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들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하나님께 찬양입니다. 아이작 와츠 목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가 사십오 세가 되던 해에 한 외곽에 있는 나무 아래에서 시편 구십팔 편을 바탕으로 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칠백사십이 년에는 핸델이 금식을 하다 메시아를 작곡했습니다. 그리고 한 세기가 흐른 천팔백삼십구 년이 되자 로웰 메이슨이 와츠의 시에 핸델의 메시아를 합쳐서 한 찬양이 탄생했습니다. 이 곡이 바로 기쁘다 구주 오셨네입니다. 이 작품이 완성되기까지 무려 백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과거 하나님의 백성에게 행하신 구원 사역과 장래에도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는 시편의 반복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그 의미가 노래를 부르는 사람과 연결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사람들이 노래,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가 새 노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 노래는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의 감격과 새로워진 마음으로 부르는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이한 일은 인간의 능력 밖에 있는 일로 구약에서는 출애굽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집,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자와 성실을 베푸셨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들뿐 아니라 모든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날이 있다는 것을 의식한다면 바르게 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불공평한 곳이지만 하나님의 다스림과 판단은 언제나 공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의식하며 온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매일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